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태풍.
석탄.
일큐.
니코카도 아보카도입니다.
아니, 얼굴 뭔데? 그 아바타가 약간 이상한데요?
아, 형, 이게 요즘 트렌드.
그 요즘 트렌드는 살몬 아닙니까?
그렇죠. 당신의 작은 요정 친구 살몬.
우리 석탄님은 언제적 유행하는 headless를 끼고 있습니까?
어우, 틀.
틀틀틀틀. 이렇게 악도 1Q 석탄이와 함께 정말 여러분 항상 강태풍 유튜브를 보시면 악도와 1Q와 석탄이가 저를 위해서 자원을 몰빵해주고 사과를 주고 철을 주고 온갖 도움을 줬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위스퍼 키트로 1Q 머리 위에 가가지고 공격도 이렇게 대신해주고 힐도 이렇게 해주고 1Q가 위험에 처해서 떨어졌을 때 F키를 눌러서 이렇게 슈퍼 세이브까지 해주는 도움을 주는 역할을 제가 이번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Q씨 난생 처음으로 도움받으니까 어때요 기분이?
어머, 이것은 나의 작은 여자친구?
<laughs> 내가 너의 작은 요정 쌀몬이 되어줄게.
날 구해줘, 보이!
뭐야, 쿨타임인데 지금?
어!
A few minutes later.
<laughs> 미쳤어. <laughs> 아니 얘들아, 나 궁금한 게 생겼는데 우리 피를 다 1로 해놓은 상태에서 저기 있는 저 타이탄한테 동시에 죽으면 누가 이김?
어머, 이건 못 참지.
자, 여기 붙어 붙어 붙어.
어?
어?
Yes, my win! <laughs>
<laughs> 저 안 태어남.
뭐 이 맵 돌아왔어?
원래 이러지 뭐.
아니 우리 팀에 석탄이가 없어.
아니, 없어요.
형, 근데 이 근본 맵이 살아났는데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석탄이 떴다. 야, 출발해 1Q.
아, 싸우고 올게, 싸우고 올게.
갑시다.
뛰어보자 팔자.
아!
어!
살려줄게!
어! 어!
<laughs> 살려줄게.
안 돼!
어떠냐?
어!
아!
형이 저를 간택해서 석탄이가 죽었어요.
깍.
이득이야, 이득.
내가 죽었는데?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이 녀석 함정에 걸렸군!
나도 멀리서. 나이스 나이스.
바로 그냥 업그레이드까지.
나도 이거 계속 계속 내가 때려줄게.
어디 2대2, 2대1, 2대1 어디?
힐까지 죽고 있어.
바로 그냥 원딜.
내가 계속 던지고 쏘고 있어.
원거리, 원거리. 좋아, 잘한다, 휴대용 아처.
자자자, 또 달려 달려 달려. 아들 띄운대. 아들 띄운대. 아들 띄운대.
어어어, 개맛있겠다.
나이스. 자, 이쯤에서.
Later.
형이 철갑을 맞추는 게 의미가 있어요?
<laughs> 아, 그래.
<laughs>
좀 생각을 하세요, 제발. 제발.
석탄아, 너는 무슨 키트냐?
예, 저 마이너입니다.
마이너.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너를 부자로 만들어주겠다.
제가 럭키블럭에서 아처석공이 나왔거든요.
그럼 나도 여기서 같이 쏴줄게. 우리 한 번에 두 번씩 쏠 수 있어.
이 친구 그냥 바로 콤보.
그 친구 잡자.
킬 뺏어 먹기!
오!
아니!
오케이! 에메랄드 10개.
블럭을 해서, 오, 이거 맞다. 자, 여기서 마이.
쭈빼기. 오, 에메랄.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봐. 여기서 내가 이거 쏴줄게.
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췄지로.
여기 앞에 있는 애 붙을까?
오이, meteor, meteor, meteor!
창모, 창모, 창모 피해라. meteor 피해.
Run.
오, 1Q spirit.
자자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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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뒤에! 와!
너 자원 다 뺏긴 거 아니지?
예. 엔더트리가 황금낫이야.
오.
Later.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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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잡아라. 그래 그래 그래, 할 수 있어.
2대1 2대1.
우리 집, 우리 집.
집 지켜야 됨. 예, 집 지켜야 됨.
집 지켜야 돼?
바로 그냥 들어가자.
자, 악두씨, 제가 엄청난 supporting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돌진 맵, 돌진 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 믿고 언제든지 떨어져. 난 너를 언제, 아, 그렇다고 진짜 떨어지면 알고 쿨 타임 있어.
<laughs>
아니, 너 죽을 뻔했어.
A little later.
어?
아, 풍선 누가 없앴냐?
안녕하세요.
아, 죽었다!
안녕히 가세요.
아비.
일단 걷다가 사망.
얘들아, 나도 너네들을 따라 갈게. 그 우리 알아보는 친구가 있거든? 저 친구한테 1Q 악두 석탄 중에서 누가 제일 좋은지 한번 물어보자. 1Q 악두 석탄 셋 중에 누가 제일 좋아? 1Q. <laughs> 두 번째는 누가 좋아? 악두.
아하.
세 번째는 누구야 그럼?
아.
석탄이 누군데? 없어요? <laughs>
1Q야 아데툰데 풀 강화 갑시다 이번 판.
어.
저저 내가 쏠게.
어이?
덤벼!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급성 스트레스. 아.
느려져라!
나도 지금 계속 공격해줄게. 힐도 해줄게 힐도. 아데툰데.
아데툰데 최강의 킷. 아, 떨어져서 도망가기.
오, 바로 그냥 내가 살려버리기.
올라가면서 업그레이드까지 해버리기.
그런 신기술을.
어! 어디서 석굴. 어?
어? 풍선 내가 맞출게. 내가 이런 거 내가 해줘야지 이런 거지. 한 대 쏘기.
오!
또 한 대 맞추기. 나이스!
오!
<laughs> 이것도 내가 잡아줄게. 여기서 봐.
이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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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저 친구도 풍선 썼는데?
뭐야, 저.
저 친구도 풍선 썼어.
끔찍한.
이렇게.
풍선이요?
안녕하세요.
한 대, 한 대는 한 대요. 두 대는 두 대요. 세 대는 세 대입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나이스!
<laughs>
석탄씨 손에 들고 있는 그건 뭔가요?
최강의 검 레이지 블레이드.
Hello guys, welcome to my
오, huge lucky block.
어, 저 친구 뭐야?
바로 블랙홀.
블랙홀 안에 있는 애를 난 이걸 쏠게.
Fireball. 이겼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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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여기 한 명 더 있다. 힐 줄게 힐.
오케이.
우마이. 자, 석탄씨 이거 온다 온다.
오, 살았어. 석탄씨 엄청난 반응속도 뭡니까?
이겁니다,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휴즈록불 너무 맛있고. 여기 그냥 자원 맛집인데? 어, 여기도 휴즈록불 있다. 여기도 휴즈록불 있어.
예.
너가 캐는 동안 내가 너 근처에 못 오게 계속 이거 쏠게.
이걸 깨면? 아, 지금 자원 너무 달달한데요? 철이 1000개예요, 지금.
석탄아! 때려! 같이 가자! 야, 빨리 도망을 와.
도망가기.
이거 안 캐. 아니, 팀 kill 뭔데?
오!
바로 그냥 내가 살려버리기. 아니.
아깝군.
<laughs>
어? 어? 와.
뭐야 이거? 나 이거 뭐야? 잠깐만.
아, 형.
이거 뭐야? 여기 화살표. 내가 여기 숨어있다고 광고하고 있었던 거야? 가보자, 악두야.
A little later.
형이! 우리 버틸 수 있어, 우리 버틸 수 있어.
해줄게, 해줄게. 너의 루멘 실력 보여줘야지.
아, 바로 그냥 노상방뇨. 일단은 제일 높은 곳에 올라가서 상대가 어디인지 확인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루멘 잘하는 법 강의해주세요.
이렇게 가까이 붙어가지고 마지막에는 똥똥똥똥.
쟤 나 노리는 것 같은데?
아유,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나 노린다! 침대 깨졌다! 자, 제발, 제발, 이건 아니야! Why always me?
이런, 나밖에 안 남은 건가?
<laughs>
저만 믿으세요. <laughs>
5 minutes later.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아, 살려주세요!
야, 빨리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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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중앙에는 타이탄 잡기.
나이스.
오,
오, 등 뒤가 강력해졌어.
길이 없어, 석탄아, 길이!
자기가 부숴놓고 길이 없어서 이러고 있네.
내 인생이 75초밖에 안 남았다니.
안녕하세요.
뒤에 있는 우주록불을 건너뛴다고?
아니,
핫포테이토가 인맥 깊숙이 있어! 친구, 이거 좀 받아줘!
뭐야?
어!
믿을 건 석탄이밖에 없어. 그린팀 빨리 끝내자.
예. 오케이. 어?
얘들아.
나를.
<laughs> 안돼, 석탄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차이 하나도 막, 아.
아! <laughs> 채팅창에 야, 내 실친 들어왔는데? 님 강태풍 실친이에요?
<laughs> 이면 좋겠다.
누가 제일 좋아해? 바로 이제 물어보기. 다 별로. 오!
별론데.
오, 왔다. 쪼꼬미한테 나 당하고 있어. 아!
쪼꼬미는 예상을 못했는데 저거 은근 능력이 되네?
1대3 하는 법?
어이가 없네.
레이즈 블레이드를 보고 도망가는 법?
레이지 블레이드.
오, 레이지 블레이드님 친구 잡았네.
컷.
루멘을 쏘는 척 하면서 바로 그냥 붙어가지고 갑자기 여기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아, 하기 싫다.
여기서 매주부비 on 따다단 따다단단 아프다 아파 아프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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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따라단 따라단. <laughs> 너랑 나랑 똑같은 노래 부르.
어.
오!
일큐님 나도 더럽게 한다.
나 정말 깨끗하게 했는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레드팀. 이런 이런 나뿐인 건가?
일론 머스크 악두님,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오늘 위스퍼의 supporting 좀 어땠나요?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아, 좋았다고요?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위스퍼 키트로 멋진 supporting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아, 일큐야, 내가 항상 너네들한테 supporting 해주는데 이번에 내가 support 해주니까 어때?
1큐라뇨. 전 사실 살몬입니다.
아무튼 위스퍼 키트의 supporting 좀 좋았어?
1큐가 누구냐고요? 전 살몬입니다. 당신의 요정 친구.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위스퍼 키트의 support 너무 좋쥬?
당신의 작은 요정 친구.
석탄아, 오늘 영상 마무리 너가 한번 멘트 쳐라.
헤드리스 사세요. 너무 멋져.
아니, 너 headless 있어서 자랑하고 싶은 거 알겠는데 시청자들한테 마지막 인사하라고.
헤드리스 사세요. 무려 단돈 31,100 로벅스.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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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미스터 비스트.